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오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겼습니다. 술 두 병도 마셨는데 이 새끼 취했어요, 어제. <laughs> 나?
형 기억 안 나요? 어제 자기 전에 내 방 들어와갖고
<laughs> 아니야, 나는 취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한 거야. 하준이 형이네. 와, 왜 이렇게 웅장하게 해줬대? 이거 뭐 영화야 뭐야 이거? 가나요? 입장 가나요? 출정식 가나요?
First, let's meet DRX.
DRX!
오랜만에 정말 오래간만에 하는 선수들입니다. 먼저 퍼시픽 최고의 꼽히고 있습니다.
<laughs> 이 새끼 뭐야 이거?
현민입니다.
와, 간지나는 거 보소? 와, 입장식 간지났네.
매번 DRX가 힘들 때마다 간절함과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있는 베인입니다.
이거 내 거예요.
본인이 증명했고 다시 한번 DRX와 함께 결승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거 제 거예요.
베인의 합류
와, 입장식 왜 이렇게 간지나냐? 한 명 입장은 진짜 간지나잖아요, 여러분.
마코입니다.
DRX의 기둥이죠.
특대 마코 이거 매기는 거야 뭐야? 매기는 거 같은데.
IGL의 품격까지 느끼거든요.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TP.
자,
TP를 못 들었네.
자,
아, 이때 백업 가면서.
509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는 거 보고 팬 됐어요.
와, 이걸 이겨?
위치 알고도 버즈를 이겨냈어요.
이때 맵 보고 하면서 절망적이었는데 프링이 하나 잡고 살아오길래 약간 할만하다.
스파이크 설치를 하고 있는 텍스고요.
앞에 있는 것 같아. 리콘 까줄게.
오우, 프링 카르페까지.
프링이 초반부터 지금 매서운데요.
오.
프링 샷까지 잡아냅니다.
아, 오. 프링.
자, 이렇게 되면 홀로 남아있는 메테오가
야. 아, 맵. 아, 진짜. 아, 또 초보 스트리머 존나 티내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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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말씀해 첫 번째 나머지를 프링 선수가 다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거 리컨 찍히고 여진 들어오는데 자꾸 뺐어 이거를. 와, 와.
여기서 그리고
야, 이 형.
전부 다 정리했었던 프링이었어요.
이게 뭐 프링의 첫 킬이
둘의 킬 대시 안 보인다고요?
네.
그걸 에임으로
이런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쬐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단은
일단 세팅을 좀 해놓은 거고요.
얘도 드론으로 보면은 제 쪽 보고 가거든요.
준비하고 있고요.
이 새끼 여진 쓰나 안 쓰나 확인하면서 갑니다. 유명 김구트 여진 쓰나 안 쓰나. <laughs> 저의 포지션 바로 브리지 궁의식 약간 뒤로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죠? 지금 바로 브리지 궁 피하고 채웁니다. 그리고 리콘 까고 킬 먹으러 앞으로 갑니다.
근데 함정 봐야 돼요. 함정 킬 봐야 돼요. 이거야,
자, 여기서 걸렸어요.
보셨어요 디테일? 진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네.
봐봐요.
T1에서는
그래서 많은 거 알았잖아. 오겠네? 브리지 궁 있네? 안 맞는 곳까지 빠져.
최고의 꼬리가
뒤에서 딱 리컨을 싹 까고 피하고 채운 다음에 저거 분신인 같은데 하면서 안 쏘고 이 새끼 쏘고 컷. 이런 느낌.
함정에 걸렸던 버즈를 잡아내는 베인.
하고 연인 끝나고 딱 내가 내려가주면서 카르페 에임 돌리고 재혁이 형 에임 돌려서
이거를 세팅을 바꿨어요.
플래시백 카르페까지 잡고요.
이제 플래시백 one kill.
이 선이 들어오기 쉽지 않습니다.
와, 이게 세팅을 바꿔놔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 상대 위치까지 모두 알게 됐습니다. 아, DRX의 준비 대단하네요.
판단력이 잘 됐어. 그냥 어비스는. 이렇게 우맵을 다 했어야 되는데
함정으로 말씀해 주셨던 대로 버즈 잡아내면서 상대 진입을 완벽하게 저지했습니다.
그렇게 못했죠.
그러니까 지진강타로 상대가 들어온다면 사이트 안에서 막는 베인!
어이, 총도 잘 맞네.
4개 킬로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5대 1이 됩니다.
이게 피로도 그리고 어비스를 다른 맵에 비해서 대회 때
네.
민혁이 오늘 머리를 안 감았어요.
이번 대회 안 했으니까 여하튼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더러운 새끼.
네.
분위기가 좀 세게 갑니다.
씻고 살아야지.
그렇습니다. 셰리프 4자루 준비하고 있는 T1이고요.
여기서 이제 B 가자. 그냥 빨리 가자.
아, 근데 이런 게 진짜 걸려야 되는데
길게 나왔는데요.
<laughs> 진짜 잘했어.
잡히지 않았어요.
이상입니다.
아, 스택스가 그래도 플래시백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뒤는 없고요.
이 새끼 일단 메이저 빼야겠다.
자, 그러면서 사이트 안쪽까지 진입 준비하고 있습니다. 총기가 잘리는 T1입니다.
일단 니 메이저 뺀다.
스파이크 설치 너무 좋은데요, 에임이.
와, 아니
이때도 근데 약간 나 무서웠대.
자, 그나마 또 변수를 만들기 위한 버즈의 움직임.
지금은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현미가 one tap이 나는 거야.
근데 이것조차도
와, 그래가지고 어?
그런데 보고
잠깐만, 좆됐다.
예? 버즈가 이겼어요.
사이트대로 오는데?
아니 버즈의 집중력 뭐죠 지금?
얘 뒤가 둘 보러 간 거죠. 그래서 내가 혼자서 10번 뿌려야 돼. 근데 쇼딱 각이 안 나와. 그래서 바로 오른쪽 가서 쇼딱
자, 이러면 앞뒤로 다 봐야 되거든요. 스파이크 해체, 반해체 안 됐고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오늘 프링이 안 흔들려요.
다 이겼습니다. 이거
프링이 결국 버즈 잡아내면서 한 곳만 보게 됐습니다.
아니 이게 리컨이 안에 안 들어간다고.
야, 근데 이 둘의 오늘 시너지 너무 좋은데요, 프링 베인.
네.
프리베이
자, 이러면서 셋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찌할 방도를 모르는 2주 결국 이렇게 매치포.
와.
자, 잠입 드론 보내줬고요. 자, A main에 그녀는 후보의 메인 드론은 없다는 걸 봤거든요.
쇼딱 두 개 싹 까주면서
네, 근데 하나의 망가 함정이 안 깨진 거.
리컨 싹 까주면서 그래서 오른쪽 멀고 아 안되겠다 씨발 꿈뜰래
네. 자, 베인의 모습 봤는데 자, 시작했어요.
자, 이거 사냥꾼의
사냥 자, 둘을 잡아냈어요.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머리 한 대 쳐맞고 아 씨발 몰라
DRX.
아, 함정 돌파 그리고
나 꿈뜰래.
자, 스파이크는 이미 설치되어 있고 프링이 버즈까지 잡았습니다.
와, 어비스 너무 잘해요, 진짜. 와.
플래시백이 마지막 킬로그의 주인공. 이렇게 첫 번째 맵을 DRX가 완승을 거둡니다.
1맵. 어비스는 이긴다고 생각하면서 했기 때문에 1맵 끝나고 별 느낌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니, 뭔가 대단한 걸 안 했어요.
이제 시작. 이제 두 맵 따야 된다.
그냥 상황 오더.
그래도 이주가 빠르게 맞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때 바로 제가 G 하나 있으니까 조심해 콜 듣고 오른쪽을 쓱 무빙 넣은 다음에
4대3에서 자, 아직은 보이지 않습니다. 잠입 드론.
자, 그렇죠. 마지막 변수를 돌려고 버즈가 나온 건데 이거 만약에 버즈까지 총을 떨구면
천천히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버즈
바로 개피 컷.
예.
잡혔어요. 됐습니다. 던져놓고 top에서 붙어야 되거든요.
자, 이거 반해 지금 붙으면 몰라요.
안 떨어집니다.
자, 설마 이거
아, 여기서 베인이 잡았고
여기서 믿어!
이걸 견뎌내는 DRX!
풀어 풀어 믿어 Trust me.
시간은 충분했습니다. DRX가 이번 라운드를 가져가면서 스코어 3대 0입니다.
표정 좋은데 지금? 강하빈?
이게 정말로 유돌지사격으로 한타 견디고 나서 한 번만 견뎠으면 시간으로 이기는 거였어요.
4맵 전 4맵 후반 가기 전까지는 저도 사람처럼 웃으면서 잘했어요 여러분. 4세트 후반부터 이제 개 울상 정신 나가가지고 그냥
근데 이거를 베인이 이겨준다고요.
자, 여기서 베인이 버즈까지 잡아냈는데 시간을 하고자 했는데 베인이 가서 이겼어요.
믿어 씨발 잡는다.
가서 잡았습니다.
야, 이거 진짜 어려운 라운드로 사운드 들었어요.
가졌죠?
백업, 백업 간다 얘들아.
여기서 아 P10인데 나가면 뒤지는 거 알지만 해내야만 해.
봤고요. 자, 베인
잠깐만요.
진탕 이런 싸발.
본대 혼자래.
여기서 아, 스택스가 플래시백 정리했습니다만 베인이 둘을 잡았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 꼬였죠.
네.
지금 사실은 메테오가 드는 사운드가 났다면 이미 싸움이 발발해서 못 돌리는 상황이었는데 결국 메테오가 해줘야 돼요 이거.
플래시백. 여기서 먹힌 건 알았는데 이제 뒤에서 님들 보면 지금 뺑 들고 있잖아요.
아, 이 위치 못 잡았고요.
지금 여기 보면 뺑을 깠거든요. 근데 뺑이 여기 안으로 들어갔어요.
위치 발각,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뺑 어디 갔어? 뭐 각 없었어. 내 뺑이.
아, 이러면 비상!
여기서 프랭이 메테오 잡아요. 자, 이슈가 멀리 나옵니다.
그 여기서도 궁을 쓰는데 이 형이 졌으면 아, 잘 땄다.
마중 나왔어요. 마코가 곧바로 정리 설치 안 됐고요.
명관형 졌으면 나 죽었네요.
DRX의 승리입니다.
이때 강압이. 아, P10인데 참 무섭다. 아, 씨발 나가 나가.
아, 여기서 베인도 잘 버텨줬습니다.
또 나오는 것만 잡으면 됐었거든요.
네.
이거다. 김구택 죽는 거.
DRX였던 사나이들이 DRX를 상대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laughs> 김국택 들어가 이 새끼야.
현민까지 추격하는 T1 스코어 11대9.
이게 제가 보기에 이 경기의 변수 뭐냐면은 버즈의 오퍼예요.
네.
예?
<laughs> 캠 봐봐 캠.
를 상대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버즈의 오퍼예요.
캠 바로.
네.
예?
잠깐만요.
씨발.
스택스가 갔어요.
나 이건데 김구택.
이거 연결 콤보에 갔어요. 무리해야 돼요. 버즈가 무리할 수밖에 없어.
네.
버즈가 해줘야만 하는 T1의 운명, 버즈의 오퍼!
아, 여기서 진짜 병철이 무서웠는데 뺑 들고 있죠. 그래서 한 발 쏙 뺑 깔라고. 근데 one tap.
나오는데 잡혔어요. 원탭으로 보냅니다. 프링이 버즈를 잡았어요.
아니 프링이 원래 스팅 셰리프 잘 안 쓰는데 2라운드 딱 셰리프를 샀는데 one tap을 까더라고.
아니 프링 오퍼레이터 떨어졌어. 자, 5대3의 싸움인데요.
이러면 더 안 가죠.
아직 1분의 시간이 DRX에게는 남아있습니다.
이런 게 진짜 절묘하잖아. 나 이런 게 다 하나하나.
이러면 더 안 가요.
스팅어인 현민인데요.
아니 여기서 메인으로 가니까 현민 지 혼자 뭐 쇼 까고 있노.
아, 그래도 메테오가 현민 정리했고요.
뭐하는데 임마 진짜.
자, 플래시백이 내가 열게, 내가 열게.
여기서 이거 절약강 정말 컸습니다 여러분. 이거 덕분에 진짜 여기서 딱 꺼내준대 궁으로.
시간 되는데 슬슬 시간 타요. 시간 타요.
플래시백 또 잡아냈고요.
근데 잡는 거야. 그래서 와 씨발 민혁아 사랑한다.
자, 궤도일격으로 사이트 안쪽 지우고자 했고 지웠습니다.
그 사이퍼 어딨니? 근데 지는 알았네. 사이퍼 브리핑을 하잖아 이 새끼.
그리고 플래시백!
나는 사이퍼 몰라서 개 무섭게 가고 있는데.
리버 라운드를 이렇게 가져갑니다. 철야광 DRX!
와, 1대3의 오퍼레이터는 진짜 야,
DRX입니다. 트레이드를 만들어주면서 결국 이렇게 프랙처에서의 승자는 DRX였습니다.
아 이겼다 프랙처 씨.
모조리 압박하면서 진짜로 우리는 B의 진심으로 뛴다라는 거를 보여줬거든요.
네. 자, 스택스가 가는 듯 했다가 다시 사이트로 들어왔는데
뺑. 가디언이 다 죽은 거였네 뺑 잘.
이건 다시 잠깐만요.
진심이거든요.
이거
자, 텐트장 던져놓고 그 중간 섬광 쓰면서
지금
오.
들어와요.
자, 눈이 멀면서
자, 흘렸고 아, 오히려 현민이 잡았어요.
오, 좋은데요?
이건
자, 잠깐만 이러면 총 잡고
아니, 자, 일단은 버즈가 잘해주고 있긴 한데요.
버즈. 자, 베인이 버즈 정리했습니다.
우와, 우와,
카르페들 마지막은 프링이에요.
태호 형은 진짜 침착해요.
라운드 승리 이콘테일 DRX입니다.
그냥. 태호 형 신기해. 어떻게 저렇게 침착하나.
아니 마지막 5초 뭐죠? 처음으로 역전진.
전진에 나와요.
이 연막을 매번 심어놓고 안 했잖아요.
아, 이때 알았어요. 제가 콜 하거든요. 야, 이거 칼 궁각이라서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뺑을 깔게. 근데 안 깠어요. 왜 안 깐지 저도 몰라요.
자, 뒤로 빠지는데요.
진짜 좆될 뻔했어. 내가 2kill을 해서 다행이지.
베인 트레이드, 베인이 둘을
야, 베인이
아니 깐다고 해놓고 씨발 안 깠어.
잡았어요. 상대 선.
이유는 몰라 나도.
자,
뛴다면 숫자적으로 우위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지금 점점 망가지기 시작한 거야 지금.
자, 살아났고요.
4세트 후반부터 제가 살아 안 됐다 했죠, 여러분.
궤돌격 투자 잡아냈습니다.
저 오퍼 또 KO가 엎어져서 다행인 게 계산된 거죠.
이제는 4대2의 싸움. 메테오까지 사라졌어 하나.
저게 오퍼인지 뭔지 몰랐지만 롱을 벌릴 때 한 명이 째고 있는 건
야, 근데 이건 그러네요.
네.
그냥 알고 있지.
그러니까 이거를 못했다고 할 수가 없는 게 연막 심어놓고 다 꼬리
그래서 궁 쓰고 먼저 간 거야, 그냥. 살려줄 수 있으니까. 아니 이거 설 왜 쳐터야 된다 보니까 불 삥 났네요.
버니버니 보네요.
닥치라고? 이거 설마 지연했으면은 우리 이겼잖아요, 2라운드.
스파이크는 설치됩니다.
아니
연막을 긁어요.
자, 설치가 일단 됐고 지금 머릿속에 언젠가는 메테오가 돌 거라는 걸 알 거예요.
브림스톤으로 이 꼬라지를 처할 거면 아쉽네.
네.
그래서 마코가 저 욕탕도 체크하나요, 메테오?
또요. 아. 자, 카르페가 프링을 잡아냈습니다. 3대2의 싸움.
자, 근데 이게 지금 이제 반해체 남은 건 붙거든요. 그냥 맞봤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폭파본. 자, 이제 붙어야 돼. 이제 붙어야 돼요.
진짜 구체 척 켜가지고 연막.
끌어냅니다.
아, 자 조민혁 쓰레기.
시간. 시간이 안 돼요. 시간이 안 됩니다.
아, 자 조민혁.
T1의 승리.
아, 근데 여기서부터 스킬 연계가
네, 없었습니다. 버즈가 beyn 정리했고 나머지 하나 더 마코까지 잡습니다.
아, 나 이거 이 새끼 진짜 메이저 빼야겠다. 씨발 새끼.
예, 버즈도 안 밀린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냥 가는 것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B 사이트에서 교전이 시작될 텐데요.
근데 문제는 프링의 위치를 알아야 되거든요.
자, 시작합니다. 메테오 플래시백 하나씩 잡아냈고
필!
자, 플래시
플래시백.
필! 브리피 됐는데.
마무리는 플래시!
자, 메테오 체력 11인데요.
아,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아직 안 끝났어요.
자, 1대1, 1대1, 1대1.
아,
마코 이제 도착합니다. 자, 되돌격 써주고요.
필이라고.
여기서 클러치를 만들어냅니다.
아, 머리 아파, 씨.
T1은 아직 이 경기를 끝낼 생각이 없습니다.
아직이에요.
아,
아직입니다. 역시 자, 이게 램프를 못 나오게 막겠다.
네.
자, 이거 지금 일단은 스킬을 못 쓰기 때문에 홀딩이고.
자, 올라왔어요.
타이밍!
마코 잡아냈고요.
마코!
현민이 2주 정리.
자, 이거 위기!
3대2의 싸움.
자, 팀원 다 왔는데 설마.
버즈 2대2 2대1.
자, 2대1.
아, 강압이 이때 개지랄.
프링 혼자 남았습니다. 프링 혼자 하나 잡고 1대1이에요.
자, 1대1, 1대1, 1대1.
카르페 프링.
자, 연장이냐? 연장이냐?
진짜 씨발이다.
끝이야!
카르페 프링 나옵니다.
자, 1대1.
또 타이밍. 자, 위치 알았어요. 되돌겨
아, 나마.
승리합니다. 이 승부는 연장으로 향합니다.
이걸 연장을 가.
또 한 번 카르페.
진짜 미친.
카르페가 이 승부를 연장으로 끌고 갑니다.
아, 기세 뺏겨서 이대로 바인드 무기력하게.
와, 라운드였기 때문에 저게 뭐 양질의 정보는 아니에요.
네.
지금 이제 이
백사나 이제 옵니다. 이제 와요.
아니 미니 게임을 너무 잘해요.
여러분, 저 잘 참는 거 보여줄
그냥 갑니다.
주고요.
자, 피해 망상 잘 들어갔는데
때 이때는 안 급했어요. 오프라서 참고,
네.
저걸 보내고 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같이 더블 벌리고 트레이드하고 필인데 안 빨리려고 사렸다가 민혁이 싸울 때 피킹하고.
그런데 마코가 메테오 정리. 자, 또다시 트레이드. 여기서 플래시백.
네.
아, 저 이때까지 괜찮았네.
DRX.
6대1까지 사람이었네.
예상스가 아닌 이상은 일단 돌려!
네.
시간!
자, 10초.
자, 이거 여진.
자, 여기서 아, 마코 잡혔어요.
아,
자, 메테오빙이 시간 봐야 돼요.
시간 이제 설치.
자, 이거 다 시간이.
되나요? 시간. 스파이크
와, 0.1초 차이로 됐어요.
이러면 플래시백 홀로 남아 있습니다.
우와!
플래시백 결국 이주가 먹어요.
와.
김명관 아지. 아, 이게 결과를 아는데 왜 짜증나지, 지니까?
를 위한 지만 상대가 먹는 구슬을 안 준 거는 의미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긴 걸 아는데
네.
라운드 보면서 막 아까 바인드 때부터 막 화가 나 막.
경기가 길긴 한데 이주랑 스택스는 고스트고요. 돌제 사격.
여기도 현미 3kill이구나.
자, 미드 쪽에 연막 쳐놓고 대치하고 있는 양 팀입니다. DRX와 T1.
일단은 유돌제 사격을 한번 뺐기 때문에
현미 나오나? 나 궁금해.
네.
어째서.
지금 어이?
오, 현민. 아, 현민 둘 잡고 셋까지 mid clear.
예! 예!
와, 뭐야 이 새끼.
현민 혼자서 미드를 또 하나.
이거 세 명 하나, 둘. 와, 이걸 왼손으로
와, 진짜.
예?
아니 저거를
와.
아니 씨발 mid 이렇게 막으면 되네
드리블로 잡았어요?
이게 현민이군요.
하빈아. 씨발 니네 개 뚫렸네 mid contact.
헌서벤단 T1.
자, 근데 이건 아직까지 피해망상이 와, 마코 아끼나요?
현미 형 mid 막기 어려워? 진짜 그거다 근데.
자, 사이버가 안쪽인데요.
야, 제가 총구 봤어요. 와!
마코 트레이딩.
아, 이때 나 명관이 스턴 안 맞췄는데 이 개 물린 거보다 존나 아깝다.
예. Mid 거세게 몰아붙여요.
와, 딱 저
T1.
자, 근데 이건 아직까지 피해망상이 와, 마코 아끼나요?
뒤에 스턴 맞춘 건데
자, 사이버가
이거.
야, 제가 총구 봤어요.
안쪽인데요.
와!
마코 트레이딩.
아, 늑대 댕댕이 김구택 씨.
야, 스킬이 버무려져가지고 균열 때문에 한 명은 잡고 간 게 제가 보기엔 큽니다, 이거.
네. 자, 사고는 나지 않았고요. 카메라로 탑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버즈 봤고요.
근데 이게 우편실 연막이 저게 지금
그래서 대놓고 보고 있을게. 바로 one tap. 존나 병적게.
버즈 아래쪽에서 현민이 버즈는 잡았습니다.
이거 현민이가 이기잖아 근데 또.
또 현민이에요?
자, 3대2인데요. 3대2의 싸움입니다.
근데 이거는 T1이 유리합니다. 근데 데미장식 때문에 지금 빨리 프링이 정보 하나를 주고 데미장식!
네. 데미장식!
아!
현민이 이주 잡았어요.
아니 아니 뭐야?
아, 현민아 진짜 미친놈 사랑스럽다 현민아 진짜.
스택스의 체력은 15.
저 위치까지 알려줬잖아요.
아, 여기서 침착하게 한 하준이 형도.
DRX 프링 또 한 번 현민이 문을 엽니다.
아, 진짜 미쳤다.
와,
아, 진짜 씨.
승리의 문을 열어는 현민 9대7입니다.
글쎄.
와, 그리고 끝일지 또 한 번의 오!
어떻게 될까요? 네.
막나
지금 피자!
오! 자, 망했던!
김구택 죽이기.
아, 망했어!
안 망했던!
피했어.
스택스 체력 30.
근데 여기
아, 연막샷 2kill 트랩.
그런데 DRX 플래시백! 자, DRX 끝나겠는데요!
와, 씨발 다시 봐도
끝나겠는데요!
DRX!
이게 믿기지가 않는다.
자, 691의 기적이 양각입니다.
자, 현민이 잡았고요. 남은 건 체력 30의 스택스.
자, 스택스 한 명인데요.
DRX 우승이 왔어요.
디아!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아,
691의 기다림. DRX가 드디어 퍼시픽 왕좌에
아,
짠다.
오릅니다.
야 재우냐?
야, 마코가 이 감정을 느낍니다.
야 재우냐? 야 재우냐?
690일 기다렸던 DRX가
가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결국에
100개.
베인님 우는 거 보니까 덩달아 눈물이
차지합니다.
매번 그랜드 파이널 2문턱에서 무너졌던 DRX, 새로워진
나더라고요. 우승 너무 축하드려요. 비읒 혹시 마스터즈도 물결표?
혹시 마스터즈도.
DRX는
이 노력과 이 경기력 너무 감동스럽고, 자, 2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call up된 베인은 결국 눈물을 흘리네요.
네,
베인은 결국 눈물을 흘리네요.
고구둠
아, 진짜 찐따처럼 운다 근데.
원은 정말 많은 걸 보여줬는데
네,
아,
마지막 그 한 방이 안 됐네.
승팀의 이름이 울려 퍼집니다.
그래서 명관한테 흐행 명관니 형, 명관니 형.
바로 DRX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감정을.
버디를 다시 움직이고 잊힌 영광이 다시 떠오르고 있어.
나야 좀 그만 좀 짜라 씨. 야 이제 많이까지 우노 전마. 이때 인터뷰해야 되는데 눈물이 안 멈춰서 옆으로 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킥오프 우승팀
야 니네가 먼저 씨. 나 못해 못해 하면서. 퍼시픽의 D급 팀은 없다. 어때요 여러분? 멘트 멋지죠? 바로 그냥 명언 투척기. DFM B 가겠습니다. B. 왜 B를 가냐? 사실 시작은 저도 C급이라 생각했는데 막상 까보니까 잘했죠 엄청. 이번에 BFM으로 가고 S 가겠습니다. 우승했잖아요. S 가겠습니다. 우승했잖아요. 아, 우승했는데 S 해야지 뭐. 내가 자뻑이 할 거고 뭐 어떡할 거야. 우승했잖아. 젠지 S 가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뒤로 가겠습니다. 이것도 의미, 여러분 이것도 의미 있는 거예요. 이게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 의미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G. 아, 여기 가겠습니다. 분보다 앞으로 가겠습니다. 농심. 아, 농심 세거든요. 농심 세고 농심 무섭거든요. 아, 씨. A 가겠습니다. 바로 A 가겠습니다. 농심 A. 여러분 이거 한국팀 뽕 채워주는 거 아니고 진짜 A가 맞아요. 농심은. 페렉? 아, 근데 농심 페렉? 농심 페렉 어디에요 여러분? 이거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이번 시즌만 보면 B인데 이제 그래도 여기 그래도 약간 이런 느낌인가? 약간 RRQ. 와, RRQ 어렵다. B의 머리냐 A의 꼬리냐. 아, 아니 이 팀이 진짜 굳히는 것만 잘하면은 A 꼬리 가겠습니다 여러분. T1 여기 가겠습니다. T1 S 가겠습니다. S T1 S 가고, 근데 젠지보다는 오른쪽 놓겠습니다. 민혁아 젠지야 T1이야? 젠지야 T1이야? 어디야 더 잘해?
니가 골라.
어?
니가 골라.
아, 나 못 고르겠어서. 아, 족같은 새끼 DRX 이러고 있네. 에이씨. 아, 조민혁 때문에 삐 또 개나가네. 그냥 해. 에라이 몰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3333 예쁘게 됐네요 여러분. 어때요?